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 잘 버티시면 즐거운 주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을 내서 열심히 오늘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너무 이제 또 좀 무료하기도 하고 이제 약간 힘들었는데, 유튜브를 보니까 윤 again신당이라고 그런 게 좀 떴더라고요. 뭐 아직 기사가 많이 나온 건 아니지만 윤 again신당, 사실 그냥 청년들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막 이런 그런, 또 워낙 청년들이 신조 같은 거 잘 만들어내잖아요. 참 참신하다 이런 거 많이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윤 again신당, 이 생각은 안 해봤었거든요. 이게 나오니까 갑자기 좀 힘이 나고 또 많이 신나더라고요. 어쨌든 뭐 제가 정치에 관심도 많지만, 근데 갑자기 그런 얘기 듣고 나서 좀 많이 이게 힘이 좀 났습니다. 이게 뭘까? 진짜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이렇게 진짜 진두지휘하에 이렇게 하시는 건가? 그런 생각 해봤어요. 그래? 뭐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 나는 만약 한다면 난 하고 싶다. 나는 창당비를 내고 거기에 맨달 그 민주당이라든가 뭐 국민의힘에서 내는 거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제 그냥 일반 당원에서 권리당원까지 갈 생각이 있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 난 하고 싶다. 만약에 이제 창당이 이루어진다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더구나 청년들이 중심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변호사들, 청년 변호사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참 참신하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간단하게 메시지를 낸 거는, 아, 이게 뭐 그런 아쉬움이 있어갖고 청년들이 하는 것 같다. 그럼 뭐 굳이 뭐 본인이나 석송현 변호사가 진두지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전혀 이렇게 행동하고 나선 건 아닙니다. 근데 만약 진짜 저는 솔직히 그걸 떠나서 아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예. 나와가지고 당당하게, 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아쉬운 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러분도 솔직히 우리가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 아닙니까? 근데 자꾸 민주당이라든가 민주노총, 그 다음에 민주노총이 장악된 세력들은 한 사람을 바보로 만들지 않습니까? 한 사람을 기운 빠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뭐만 하면은 너희들은 내란 수괴범이야. 너희들은 죽을 죄를 졌어. 막 이런 식으로 몰아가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이 살인죄를 저질렀더라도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 제일 귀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다 한들 그게 뭐 다른 사람처럼 그렇게 취급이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몰아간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가장 소중한 존재 아닙니까? 잘못은 저질렀어요. 하지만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렇지만 나에게는 가장 소중한 존재 아닙니까? 세상 그 누구보다도요. 뭐 성형 군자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보다 뭐 비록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그 자식이 가장 소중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씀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 민주당 그리고 거기에 부역하는 세력들, 예? 민주노총, 그리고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 주사파, 예, 이런 사람들이 여쭤봅니다. 만약에 당신들의 자녀가 만약 잘못을 저질렀어요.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대역죄인이에요. 그래도 뭐 그렇게 하실 겁니까? 뭐 내란 수괴범이다 이렇게 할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리고 몰아붙이실 겁니까? 그렇게 해서 정당한 얘기조차도 못하게 하고 이렇게 몰아붙일 겁니까? 안중근 의사님도 그 감옥에 있을 때 일본이라는 그 나라에서 그렇게 했어요. 방어권을 보장했어요. 이토 히로부미라는 완전히 그냥 차세대 그런 수상이잖아요. 수상. 예? 일본의 제1인자 이런 사람을 저격한 사람도 그들의 입장에 봤을 때 뭐 테러리스트라고 그러고 막 죽일 죄인이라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저 같아도 화가 나겠죠. 테러리스트, 조선의 테러리스트에 의해서 그렇게 당했으니까. 본인들 생각해. 저 테러리스트를 안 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일본 입장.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의사입니다. 예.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근데 어떻게 일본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그렇게, 아, 세계 눈치를 봤구나. 자신들이 문명 국가다. 재판이란 걸 통해서 사람을 사형 집행을 하는구나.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바로 당장 그 자리에서 어떻게 했을, 총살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북한 같으면 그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재판이나 형식적인 절차를 거쳤지 않습니까? 아, 이거구나. 이게 민주사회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만약에 진짜 우리의 정말 가장 소중한, 예, 그런 우리의 가족이라도 이게 그런 일을 당해도 그 능지처참하고 사지를 찢어 죽여도 못 그런 심정일 텐데 거기서도 법을 지켜서 내 손이 아니라 국가 공권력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사형을 하더 무기징역 줘야 되는 이게 바로 시스템, 이게 사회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 하기 싫어요. 그런 거 면에 봤을 때는 차라리 중국이 낫습니다. 중국에서 뭐 마약만 해도 뭐 사형 아닙니까? 바로 뭐 도박하고 이런 거 해도 그런 것처럼 그냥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솔직히 제일 속 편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오원춘이 이렇게 나와서 활동하는 거 보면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죽일 수도 없고 막 이런 거 하면 진짜 화가 뒤집어지는데, 근데 우리가 민주주의를 선택한 거 아닙니까? 예. 타이든 반이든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그걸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손으로 그 복수를 대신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좀 억울하죠? 이게 바로 제가 봤을 때 생각하는 민주주의의 모순인 것 같아요. 예. 1대1 비례가 원칙이 정해지지 않는다. 예, 이런 거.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죽임을 당한 사람은 억울한 거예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사회는. 예. 만약에 지금 사회에서 만약에 누가 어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만약에 타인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다. 그럼 똑같이 죽으면은 똑같이 1대1로 그냥 사형시켜버리면 진짜 가장 속 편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렇게 못한 게 진짜 너무 우리 말의 민주주의 사회인데 어쨌든 그건 어떤 시스템이 돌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예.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다구리 문화, 예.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의 그렇게 바보로 만들고, 그러니까 주장도 전혀 못하게 하는 이런 거, 예. 그냥 뭐만 하면은 기를 죽여버리는 거, 나 너무 싫습니다. 그런 게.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윤 again신당, 또 뭐 말도 안 되는 신당이라고 자기들은 얘기하겠지만 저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번 나와가지고 못다한 그런 펼쳐봐라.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싶었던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지지했던 청년 세대들이 하고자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펼쳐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권리당원이 되고, 일반 당원에서 권리당원이 되고 해서 그거를 후원하고 지지하겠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에게 동의하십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사실 저는 처음에는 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내력과 구력이 있는, 그래도 뭐 누구죠? 홍준표 의원으로 가야 되지 않나. 좀 식상하지만, 근데 솔직히 뭐 나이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이제 안 하게 됐어요. 홍준표 대표도 한 70대 넘어가고 이러는데 과연 또 할 수 있을까 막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나이 있으신 분들이 하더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바이든도 하고 트럼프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 생물학적 나이에 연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연연하지 말고 그냥 진짜 일 능력 있는 거 그런 사람을 봐야 될 것 생각이 들더라고요. 생물학적 나이 연연하면 이준석 같은 그런 괴물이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괴수가, 예, 등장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근데 이제 그런 면에 자유로워졌다 보니까 오히려 후보군이 넓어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좀 정하지 못했었어요. 누구로 가야 될까. 근데 아무래도 생각해보니까 뭐 이제 정말 깨끗한, 예, 깨끗한 손 뭐 김문수 의원이 있고, 김문수 장관, 그 다음에 홍준표, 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있는데 한덕수 국무총리도 있지만, 저 누구로 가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솔직히 솔직한 심정은 뭐 한동훈 당대표가 저는 좋더라고. 좋은 건 있어요, 사실은. 예, 잘할 것 같아요, 사실은. 예. 제가 느낌에는 한동훈 당대표로 갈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사실은. 예. 합리적 보수라는 뭐 어째 그런 식으로 뭐 표현하자면 뭐 하겠죠. 그런 식으로 뭐라 하겠죠. 어쨌든 한 대표가 잘 되면은 됐긴 한데 워낙 그 보수의 약간 그런 배신, 뭐 의리를 좀 저버렸다는 그런 이미지 강하기 때문에 힘들 것 같은데, 어찌됐든 저는 이제 그러니까 방향을 못 잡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번 윤석열 당대표, 윤석열 그런 윤 어게인 신당이 등장한다 그러면 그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 차원에서. 예. 꼭 그 어게인 신당에서 뭐 꼭 대통령이 나오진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어떤 사회의 어떤 그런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분위기라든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런 당이 생겨서 제도권 내에서 진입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계속 이렇게 뭐 기본소득당, 용혜인 같은 그런 것처럼 존재해가지고 그 정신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소리가 계속 이어져서 원내 교섭단체로서 20석 이상 해가지고 계속 그런 발언권을 이어갖고 차라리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막후 세력에서 계속 그런 식으로 정치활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예. 아예 그냥 뭐 민주당이라든가 민주노총 이런 세력에서 아예 싹을 잘라버리게 하려고 했죠. 맨날 언론 노조라든가 언론을 통해서 그냥 말도 못 꺼내게 만들어버리겠죠. 뭐 내란 수괴당이다 이런 식으로. 근데 청년들이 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는 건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때릴 수도 없고 막 그렇게 하겠죠. 아주 그냥 속이 배아리가 꼴리겠죠. 예. 그런 것처럼 계속 그런 식으로 해서 차라리 그런 뭐 꼭 대통령이 아니라 당수로서 계속 그렇게 가는 것도 정치활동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일단 윤석열 대통령 같은 그런 당 세력이 있어야 이 나라의 그런 어쨌든 그런 좌지우지 하려고 하는 그런 뭐 전과범이 있고 그런 세력들, 예, 북한과 관련된, 예, 그런 세력들이 발붙이지 못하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건강한 사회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윤 어게인 신당이 등장해서 그런 세력들을 좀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북한 추종 세력들, 주사파 세력들, 그리고 전과범들, 예, 전과자 출신 국회의원들, 그런 사람들과 계속 정면 대결을 해가지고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우리는 그 전과자들 상대할 수 있는 윤 어게인 신당, 깨끗한 그런 사람들이 있다. 이것을 계속 어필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윤 어게인 신당을 지지하고 또 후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윤 어게인 신당 뭐 유치해 볼 수도 있고 그냥 뭐 사회 어쨌든 경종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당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런 면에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예. 그래서 적극 지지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윤 어게인 신당이 등장하면 그러니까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못다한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 예. 제가 봐도 뭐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일을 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문재인을 보십시오. 나라 망쳐놓고 갔지 않습니까? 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지 않습니까? 그냥 그 사람은 직업이었어요. 직장인. 예. 그냥 대통령 직장인이었지 자기 잃을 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어요. 예. 다 미루기만 하고. 그렇게 비겁한 대통령 뽑으시겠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자기 거 잃을 걸 생각해서라도 그렇게 해봤지 않습니까? 그냥 방향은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좀 과격한 표현이 있었지. 그러니까 그런 걸 저도 못내 아쉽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임기를 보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어차피 우리 다 그냥 그 뭐 내란, 뭐죠? 그 사건만 없었으면, 그것만 없었으면 사실 이렇게 쭉 갈 수 있었던 거 아닌가요? 당연하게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우리도 문재인 때 워낙 문재인이 그 하는 거 마음에 안 들었지만 어쩔 수 없었잖아요. 우리가 끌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당연하게 임기 5년이 보장됐지 않습니까? 그걸 지켜주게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지켜줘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려 했던 건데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 한계 거겠죠. 하지만 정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아쉬워가지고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든 차라리 그냥 계속 그렇게 살아남아서 당으로서 뭐 못한 대통령 꿈을, 대통령이 하고자 했던 일을 남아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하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또 정당한 애국 우파 세력들을 지원하고 이런 건강한 세력으로서 계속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또 대통령도 만들 수 있고 그 당에서 그 정신을 계속 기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어쨌든 윤 again신당을 창당을 지지하고 적극 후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예, 한번 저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